<laughs> 뿌가.
진짜 미치셨어요?
<laughs> 뿌가 왜?
진짜 미쳤냐고요.
아, 왜 그래, 뿌가.
가렌한다면서요.
아이씨, 개웃기네. 아니 뭐 그냥 재미로 한 거니까. 뿡이 뭐 연습하고 있었어?
<laughs> 네.
어, 마저 연습 잘하고 나 가볼게.
어디가 씨발놈아. <laughs> 어디가?
<laughs> 어? 나 할 거 있어가지고 가야 돼. 어.
뭐하는데?
플레임이랑 마크 해야 돼.
지랄하지 마.
<laughs> 아니 진짜야. 뿡아, 이번 잘할 때 너 우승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
화이팅!
한 번, 한 번 더 하라고.
<laughs> 아니 개웃기네. 아, 뿡이 잘하지 얘들아. 씨발 한 번 더 하면은 무조건 지는데 너네 같으면 하겠냐? 근데 뭔가 팀으로 약간 족밥년하고 끄면은 뭔가 열받아. 그래서 시전한 거임. <laughs> 뿡이한테 좀 미안하긴 하네.
레트상.
플레임님, 어제 호로라이브 좀 구- 많이 섭외했음?
어, 아, 네, 근데 진짜 내가 오늘 방송 끄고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무슨 생각을?
진짜 농담 아니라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진짜 개 잘해요.
아 근데 보니까 나 최근에 버튜버 노래 월드컵인가 사람들이 추천해서 해봤거든?
음.
그냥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버튜버를 하는 것 같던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전체적으로 다 잘해가지고, 아 진짜 농담 아니라 노래 못하는 버튜버 데려오라고 하면 그게 더 힘들어. 다 잘해.
<laughs> 그러게.
예, 노래 못하는 버튜버 데려와 봐봐. 별로 없어 생각보다.
어, 아니, 우리가 이제 뭐 이상형 월드컵이든 방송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제 버튜버 같은 경우는 일단 최소 몇십 명 이상의 시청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치?
우리가 막 예를 들면 영 명이거나 한 명의 시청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 우리가 솔직히 볼 확률이 좀 적잖아요, 그죠?
확실히 그렇지.
그래서 살아남은 버튜버는 다 노래를 잘하는 버튜버가 아닌가.
음, 진짜 나 노래 못하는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 근데 플레임은 노래 못하던데?
나 노래 잘하는데?
<laughs> 아니 어제 뭐 노래 몇 시간 불렀음?
어제 한, 한 다섯 시간 부른 것 같은데. 이춘향이랑 마마가 인정했어. 노래 존나 잘 부른다고.
인정 안 하면 계속 쳐 부르니까 인정한 거 아님?
<laughs> 아, 레트님도 노래 잘하잖아.
<laughs> <laughs> 인정. 난, 난 노래 못해. 나는 플레임 이하라 가지고 솔직히 뭐 누구 노래 실력으로 뭐 왈가왈부 할 건 안 되긴 해.
어? 레트님, 나 아, 레트님을 좋아하는 여자 찾았어. 돈 많다던데 레트님이 노래로 부르면 될 것 같아. 목소리 좋은 중저음의 목소리를 좋아한대.
나, 나 중저음이야?
중저음 아닌가? 아무튼 목소리 좋은 사람을 좋아한대. 솔직히 레트 목소리 좋잖아.
그거는 아니 근데 그분 아프리카 분이심?
인정? 어.
그 혹시 님 방송에서 맨날 올라오는 그분임? 누구 운다 그 오, 오, <laughs> 누구였지?
아,
오, 오찌? <laughs> 그, 아니 그 님 그 사람 왜 울린 거임?
<laughs> 아, 웃지 않아? 웃지 않아? 뭐.
왜, 왜 맨날 그 사람 울려?
아니 그 그냥 안 우는데 애들이 운다고 하는 거임. 그거 알잖아. 안 우는데 룩삼 형 운다고 그런 거지.
아, 그, 그 밈이야 그냥? 진짜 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거지. 어, 만디님이셔 이런 거지.
아, <laughs>
<laughs>
나 근데 만디님 궁금하기는 함.
그거 나 영상 유튜브로 봤거든. 왜 자기가 만디님이셔라는 밈이 된지 자기가 만든 영상이 있더라고.
난 이분 육수터렉송으로 처음에 알았는데.
아, 육수터레송이 그 만디님이 부른 거야? 그
그렇던데? 유튜브에 육수터렉송 쳐봐봐.
이거? 아, 이- 이게 만디님이셔?
<laughs>
아, 그렇네. 만디 육수터레송이었네. 레트님 오늘 뭐함?
네? 오늘 이제 나 lol 조금 하고 와야 돼. 나 초대 먼저 해줘.
누구랑 함?
나 솔랭 몇 판만 이기면 골드야.
아, 솔랭 솔랭 하기로 한 거야 오늘?
어. 아, 듀오 듀오 듀오.
누구랑?
오늘 그녀와 네 글자짜리.
아니 그녀 그녀 방송 안 켰는데 이따 방송 키는 거야?
네.
솔직히 롤에 진심이 아니네. 그냥 방송하는 거잖아. 그녀랑 어떻게 골드를 가.
<laughs>
아, 진짜 너무 방송한다.
아, 근데 플레임은 진심이었어? 최근에?
난 진심이었는데 안 되더라고.
아, 그래서 마스터는 찍더만.
아, 힘들어. 이게 정신이 너무 피폐해져 일단.
아.
힘들어. 나 못하겠어. 나 너무 화나.
솔랭하면 약간 마, 마음속에 약간 그 봉인되어 있던 그 자식 좀 깨어나려고 하고 막 그런 거 있음.
어, 화가 화나서 안 되겠어.
솔랭하다 보면.
어, 그러니까 나 또 다른 숨겨놨던 자아가 스물스물 은근슬쩍 튀, 튀어나오죠.
그냥 마크에서 이렇게 한량마냥 노래 부르고 여자들 삥 뜯으면서 다니는 그 삶이 편하잖아.
아, 레트님, 진짜 나 그렇게 말하면 섭섭하다.
예. 아니 왜?
나 나름대로 이제 비, 그 사업하는 사람이야.
아, 무슨 제가, 제가 자세히 못 봐가지고 어떤 사업인지 그러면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지금 제가 그 여러 개 하고 있는데 일단은 호로라이브를 만들었어요. 호로라이브 만들어서 지금 두 명 구했거든요.
어? 두 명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죠?
세 명 구했는데
후보야 아니면 확정이야?
아, 한 명은 확정이고 한 명은 꼬시고 있고 한 명은 도망갔어.
일단 확정인 아이디가 어떻게 되죠?
땡지 씨 알아요?
어, 어제 님 방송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이분은 캠 방송 하시는 분인가?
아니 그 이때 한때 이때 아니 노래를 존나 잘 불러.
아니,
아니 저분이 왜 노래 부르게 됐냐면 감옥 보내는 게 있더라고. 나 감옥에 갔어. 나 그냥 착하게 살고 있었는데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란 말이야.
어.
갑자기 누가 감옥에 보내 감옥에 갔어. 그래서 임재범의 낙인을 불렀어.
감옥에서?
음.
거기서 갑자기 플레임이 기습 공연했다고?
어, 그래서 땡지 씨가 옆에 있는 거야. 땡지 씨가 나보고 노래를 존나 못 부른다는 거야. 땡지 씨가 노래를 존나 못 부른다길래 땡지 씨, 내가 노래를 못 부를 확률이 높을까?
어디 살아 어디 살아 어디 살아.
땡지 씨가 노래를 못 부를 확률이 높을까? 이러고. <laughs>
미친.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한국 뽑아주셨어?
노래 불러주더라고 나중에.
어.
노래 진짜 존나 잘해.
어 진짜?
아, 이거 진짜 가수인 줄 알았어.
그러면은 플레임이 추구하는 호로라이브는 한식이 주야, 일식이 주야?
어, 전 세계적? 범, 범지구적? 다양한 언어를 이제 아우를 수 있는.
그러니까 멤버들이 주로 부르는 노래 폭이 약간 노, 노리는 약간 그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한일.
한일? 그냥 이 새끼 아무 생각 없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내가 진짜 별로 아무 생각 없었거든?
어.
근데 이게 어제 좀 느낀 건데 진짜 농담 아니야. 노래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땡지 씨가 계속 노래를 막 부르고 싶어해. 나중에 공연 같은 거 하면 자기 불러달랬어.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도 얘기했음?
야, 얘기했지. 어, 되게 긍정적이었어.
총 몇 인까지 몇 인까지 생각하고 있어 지금 얘기.
어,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그냥 지금도 생각 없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알짜배기 정예로 진짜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만 그렇게 딱 하고 싶은데 지금 한 명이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었어.
아이, 아이디가 어떻게 되죠, 닉네임이?
한 명이 아이유, 아까 거의 아이유 같은 스타일이야. 약간.